수학대왕.
자, 오늘 학습할 내용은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정적분을 배웠는데 우리가 이 정적분은요, a부터 b까지 어떤 에프엑스 디엑스를 적분한 거예요. 그랬을 때 large 에프비 마이너스 large 에프에이입니다. 그러면 large 에프비 마이너스 large 에프에이면 결국 뭐예요? 실수예요, 실수. 어떤 숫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정적분 값은 이게 복잡하게 생겼어도 사실은 실수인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윗끝이나 아래끝이나 피적분 함수에 적분 변수 외의 변수예요. 적분 변수 외의 변수가 포함되어 있으면 우리는 그거는 실수나 숫자가 아니라 함수인 겁니다. 자, 여기 보면 윗끝에 x가 들어가 있죠. 여기는 아래끝과 윗끝에 모두 x가 들어가 있고, 여기는 피적분 함수에 x가 들어가 있고, 여기도 피적분 함수에 x가 들어가 있네요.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실수가 아니라 함수입니다. 함수. 그래서 그에 관한 내용이 이렇게 밑에 적혀 있어요. 일반적으로 실수이지만 적분 변수에 t가 아닌 다른 변수가 있으면 이 정적분은 t에 대한 함수가 아니라 x에 대한 함수가 된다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내용을 볼 건데, 자, 이 내용을 보기 전에 일단 우리가 에프엑스를 적분을 하면, 부정적분을 하면 large 에프엑스에 플러스 c가 된다는 걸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 거꾸로 large f prime x는 뭐가 되는 거예요? 에프엑스가 되는 겁니다. 자, 이 내용을 활용해서 자, 일 번을 보도록 할게요. 디디엑스에 자, 지금 integral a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예요. 그러면 디디엑스에 우리가 요거를 풀어서 쓰면 뭐라고 쓸 수 있어요? large 에프엑스 마이너스 large 에프에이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요거는 미분을 해서 에프엑스만 남는 거죠. 요거를 미분하면 에프엑스가 남는 거고요. 요거를 미분하면 상수니까 사라지겠죠. 에프에이는 상수니까. 그래서 요거를 계산했을 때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이 번도 볼게요. 자, 이 번도 볼 건데 우리가 일단 요거를 좀 봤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f의 large f의 x 플러스 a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거를 미분하면 미분하면 f의 x 플러스 a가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지금 large f 안에 x가 아닌 x 플러스 a가 들어가 있죠. 근데 그거를 미분해도 똑같습니다. 안에 있는 거는 변하지 않아요. 자, 디디엑스에 integral x의 x 플러스 a의 ft dt인데요. 우리가 요거를 좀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ddx에 지금 large f의 x 플러스 a 마이너스 large fx라고 쓸 수 있죠? 그러면 미분하면 뭐가 나오는 거예요? f의 x 플러스 a 마이너스 fx가 나옵니다. 자, 요거를요, 우리가 조금 익숙해지면 그냥 바로바로 갈 수가 있는데 처음에 좀 헷갈릴 때는 우리가 이 피적분 함수를 우리가 적분한 함수 large f를 활용해서 표현을 해준 다음에 미분을 해주면 우리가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헷갈릴 때는 항상 이 방법을 활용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개념 예제 볼 건데요. 우리가 이렇게 지금 식이 복잡할 때는 안에 있는 이 피적분 함수를 치환을 합니다. 저는 지티라고 치환을 할게요. 그러면 자, ddx 그리고 integral 일부터 x까지 gt dt예요. 자, 이랬을 때 저는 지티를 부정적분하면 large 지티가 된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ddx 안에 large g x 마이너스 large g 일 이렇게 되고요. x에 관해 미분하니까 g의 x만 남는 거예요. 지일은 사라지죠. 미분하면 사라져요. 상수니까. 따라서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사만 남게 됩니다. 따라서 에프 일 값을 계산을 해주면 우리가 칠이라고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된 극한까지 들어가면 더 복잡해 보여요. 더 복잡해 보이는데 똑같이 하는 겁니다. 우리가 에프티를 적분하면 에프티가, large 에프티가 된다고 했을 때 요거를 조금 풀어서 쓰면요. 일 번을 좀 풀어서 쓰면 x가 a로 가는 limit에서 x 마이너스 a분의 일에 여기가 어떻게 돼요? large fx 마이너스 large 에프에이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는 뭘 하는 거예요? F, large f의 prime a죠. 자, large f를 미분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원래 있던 f가 되는 겁니다. 에프에이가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에프에이로 계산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 번도 똑같아요. 우리가 지금 x가 영으로 가는 limit에서요. x분의 일 곱하기 저 부분을 이렇게 바꿀 수 있겠네요. large f x 플러스 a 마이너스 large fa. 그러면 우리가 상당히 많이 본 꼴입니다. 제가 h로 바꿔볼게요. x를 h로 바꾸면 h가 영으로 가는 limit에서 h분의 large f의 a 플러스 h 마이너스 large 에프에이고요.
우리가 그러면 large f를 미분한 f고 그게 지금 안에 a가 들어가면 됩니다. 에프에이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돼요. 헷갈릴 땐 어떻게 하라고요? 우리가 피적분 함수를 피적분 함수를 가지고 이렇게 풀어서 풀어서 써서 미분하는 거를 우리가 눈으로 확인을 하면 됩니다. 자, 개념 예제 보도록 할게요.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고요. 지금 여기 피적분 함수를 제가 에프티라고 치환을 할게요. 이거를 에프티라고 치환을 할 거예요. 자, 에프티의 부정적분을 large 에프티라고 할 거고요. 우리가 일 번을 풀어보면 x가 이로 가는 limit에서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여기 안에 뭐가 들어가요? large f의 x 마이너스 large 에프이가 들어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에프이라는 거를 알겠네요. 따라서 에프이는 마이너스 사 플러스 육 플러스 일이니까 삼이라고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번도 마찬가지로 할 거고요. 여기에 있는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삼을 제가 지티라고 치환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티를 부정적분했을 때 large 지티가 나온다고 할 거예요. 그러면 x가 영으로 가는 limit에서 x분의 일에 우리가 요 안에 large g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large 지 일입니다. 자, 요거는 우리가 조금 익숙하게 x를 h라고 보면요. h라고 보면 large g를 미분했는데 large g를 미분해 놓고 뭐를 넣는 거예요? 일을 넣는 거죠. 자, 따라서 지 일입니다. 지 일의 값은 뭐예요? 오죠. 자, 여기까지 해서요. 우리가 오늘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에 관해서 공부를 해봤어요. 정적분 안에 문자가 들어가 있을 때 함수가 될 수 있구나. 그런 거를 우리가 좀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요 내용도 공부를 꼭 복습하고 강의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